자, 타쿠야. 띠 빼고 강랬으니까 어디 가야 돼? 호텔 가서 밥 먹자, 우리. 타쿠야, 가볼까? 자, 여기가 어디야? 갑시다. 자, 가자. 일로 와, 타쿠야. 타쿠 호텔 왔어요. 호텔 가서 밥 먹읍시다. 자. 어머, 어머. 이거 호텔 냄새 묻히는 거야? 어머, 너 뭐 먹겠어? 이제 뭐 먹겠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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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자, 이제 갑시다. 밥 먹으러 갑시다. 타코 좋아하는 밥을 먹으러 갑시다. 호텔밥.